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제이의 월급 만들기. 자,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 어, 계속해서 매매 진행하고 있고요. 아, 오늘 관심 섹터들 한번 살펴보고 우리 어제 또 수익 낸 것들 한번 복귀 한번 하고 신규로 진입할 수 있는 아주 멋진 종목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내일은 어때요, 여러분? 내일 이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죠. 그런데 에어포켓에 관련되어 있는 에어포켓 어, 이 부담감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일 실적 발표가 이루어지면 어, 주가는 방향성을 찾겠죠. 하방이던 상방이던. 어, 그런데 여기에 맞게끔 우리는 대응을 하면 되는 것이고, 지금 코스닥 쪽으로 기관들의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매수가 누적되어 있는 종목들 살펴보면서 언제든지 도망 나갈 수가 있어야 돼요. 이 기관 애들은 단타로 많이들 대응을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위에서 매물대가, 매물이 나올 수가 있다. 이러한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 놓으면 도움이 될 거고요. 어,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살펴볼 섹터에 있는 것은 뭐냐 그러면, 지금요 여러분, 지금 화장품 섹터가 굉장히 어, 좋은 어떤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근데 여기에서 지금 이제 화장품도 그렇지만 홈 뷰티, 음, 홈 뷰티 쪽으로 굉장히 수급들이 스물스물하게 수상하게 들어오고 있다. 홈 뷰티 디바이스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미국 쪽으로 지금 현재 미국으로 엄청난 수출, 어, 그리고 거기에다가 환율의 수혜까지 보고 있고요. 환율, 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실적까지 좋아지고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여러분 공략을 해야 돼요. 당연히 엔비디아와 관련이 있는 이, 이, 이 엔비디아 관련주, 어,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있어야 되겠으나, 이거 없으신 분들 안 계시잖아요. 지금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내려면 이러한 종목들에 들어가셔가지고 수익을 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보너스 종목으로 가지고 왔으니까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들 반드시 관심을 좀 가지셔야 돼요. 단기적으로 제가 볼 때는 한 이십 퍼센트에서 어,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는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구독하고 어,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보너스 종목 드릴 테니까 요거 꼭 여러분들 대응하셔가지고 수익 좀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이 방, 이 옆에 있는 게 이게 오픈방이잖아요, 여러분. 이 방이요, 이 방. 우리 지금 계속 이렇게 수익 내고 있죠. 어, 계속 수익 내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고, 이 방에서도 지금 수익 계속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하시면 어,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수익 내실 수가 있으시니까 이쪽 방 입장하시는 방법 잠시 후에 안내를 좀 해드릴 거고요. 우리 오늘 수익 낸 것만 잠깐 보고 오늘 우리가 관심 갖고 있는 종목들 살펴본 이후에 그리고 나서 뭐예요? 아, 보너스 종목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요, 여러분. 자, 보여드릴게요. 우리 수강, 뭐예요? 이렇게 공부하신 분들 같이 수익 낸 거예요. 이십구 일 날 진입을 했던 카페 이십사, 이렇게까지 상승했습니다. 지금 어, 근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좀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자, 보세요. 이츠한불, 그죠? 이츠한불, 코리아나, 모베이스 계속 수익 내고 있는 거예요. 오월 십칠일에 들어갔던 피제이메탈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 음. 그러니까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오늘 공부할 종목 살펴본 이후에 홈 뷰티 디바이스 관련주 단기적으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낼 수 있는 보너스 종목 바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 살펴볼 디바이스 쪽이죠. 홈뷰티 디바이스 쪽 종목 클래시스를 가지고 왔어요. 클래시스. 아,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 우리가 뭘 봐야 돼요? 재무를 먼저 좀 보자고요. 음, 아, 너희들 계속적으로 성장세가 있었구나. 어, 어, 잘했었네. 어, 그런데 아이고 배당도 주기는 했, 했구나. 야, 증자한 적 한 번도 없었네. 피비알 값이 팔 점 일 배면은 어, 다소 굉장히 좀 잘하고 있구나. 높게 되어 있네. 영 점 일 배 기준으로 해서 영 점 사 배니까 응, 잘하고 있구나. 야야야야. 그래서 너희들 이렇게까지 상승을 했네. 그러면 너희들 유통주식수가 얼마니? 어, 자, 천육백만 주짜리인데 여기에서 얼마가 터진 거예요? 보니까 어머, 사천만 주가 터졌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까지 우상향을 딱 시켰다 이거예요. 그러면 세력들이, 그죠? 분명하게 들어와서 어디에선가 해먹고 있을 것인데 과연 어디에서 해먹었느냐 이거예요. 사천만 주 모아놨던 거 어디에서 나왔느냐 이거예요. 그죠? 거-, 그래서 이렇게 한번 위에 상단을 보니까 여기에서 한 육백만 주 정도가 나왔어요. 여기에서. 그죠?
아직까지도 누군가가 많이 들고 있구나. 자, 그런데 지금 저점으로 본다라고 하면 요렇게 요렇게 저점으로 여기에서부터 요렇게 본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큰 상승의 폭이 나온 듯 하지만 하지만 지금 최근, 그러니까 올해 어, 한 일 년 정도만 요렇게 일 년 정도의 거래량으로만 본다라고 하면 여기에서부터 요만큼이에요. 그죠? 일 년 정도 이 종목을 일 년 동안 사고 판 사람들의 어? 일 년 동안 사고 판 사람들의 평균가를 따져봤더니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라인대가 나오더라. 요 부분이더라. 그러면 삼만 오천 원 잡고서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잡으면 만 오천 원 뛰게 하는 거예요. 맞죠? 맞죠? 충분히 공략은 가능하겠다. 하지만 하지만 지금 현재 이 라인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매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또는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이야 수익 실현하셔서 차익 실현하시면 되시는 거지만, 만약에 내가 신규 종목을 따로 또는 고점 라인에서 따로 들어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미 상승의 폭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절반 가까이까지 조정을 줄 수 있겠다. 그죠? 그렇잖아요. 자, 고점이 여기고 저점을 여기라고 잡는다라고 하면 요렇게 우리가 박스를 요렇게 잡을 텐데, 이 중에 우리가 공부한 대로 저가, 저점 라인까지 요렇게 절반의 법칙을 한다라고 하면 지금 이십일선이 따라 올라가고 있어요. 그죠? 이십일선이 스물스물스물스물 올라갈 거고, 얘네들이 주가를 여기다가 이렇게 매달아 놓는다라고 하면 그때서야 진입 타이밍은 다시 안전하게 보수적으로 할 수 있겠다. 아니, 너무 보수적으로 하는 거 아니야? 어? 너무 쫄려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네. 그런데요. 어, 저는 투자 자금 너무 아까우니까. 그래서 우리 보수적으로 매매해갖고 이렇게 수익 냈어요. 보실래요? 어. 피제이메탈 몇 프로? 이십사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피제이메탈. 모베이스 이십 퍼센트, 카페이십사 지금 사십오 퍼센트, 보성파워텍 십칠 퍼센트. 어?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제, 계속 제가 인증해드리는 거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죠? 음. 여러분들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하셔야 돼요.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해서 들어갈 게 아니라, 물론 여러분 무조건 홈뷰티, 홈뷰티에 관련되어 있는 디바이스 관련주들 관심 가져야 됩니다. 지금 화장품 섹터하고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내야 돼. 내일 엔비디아에서 실적 발표 나온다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상승한다? 아니요. 에이치엘비 보세요. 어? 얼마나 지금 하락했습니까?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 방에서 계속 뭐예요? 브리핑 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나도 에이치엘비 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에이치엘비 제약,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 뭐 등등등 관련이 있는 종목들은요, 이 방으로 오세요. 제가 이 방에서 계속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시겠죠? 자, 그래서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좌측 상단에 보시면 제 연락처 나와 있어요. 이쪽으로 문자 오픈방이라고 보내주세요. 오픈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방 링크하고 어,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하시고요. 자, 지금서부터는 지금서부터는 홈 뷰티 디바이스 관련주 중에서 중에서 아직 상승의 폭이 작, 작은 종목이에요. 실적 오케이, 미국 수출 물량 증가되고 있는 종목에다가 환율 수혜까지 받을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은 놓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시겠죠? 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으로 드릴 테니까 단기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보고 빠지자. 아시겠죠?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뭐예요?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셔라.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보너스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종목명은 일부러 좀 가렸어요. 어, 이 방에 오셔서 같이 한번 하시면 되는데, 자, 이 종목인데요. 자, 일단은 재물을 먼저 다 봐야 되겠지만 제가 다 체크해 놨어요. 그래서 보너스인 겁니다. 자, 보시면 상승을 이렇게까지 상승을 했던 종목이거든요. 이렇게 오다가 여기에서 매집을 한 걸 가져가고 눌렀어요. 단기적으로 누르고 나서 쓰리바닥 만든 다음에 상승 패턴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얘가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천육백만 주짜리인데 시총 한 천삼백억 되죠. 자, 여기에서 모았던 물량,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러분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에서 해먹어요? 아니죠. 아니, 오천오백 원에 모아서 팔천 원에 해먹냐고요? 아니죠. 매집이에요. 매집입니다. 매집한 물량으로 쏘아 올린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까지 고점까지 간 다음에 흘러내렸어요. 절반 이상을 흘러내렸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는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음, 지금 그리고 최근에 삼백만 주 정도의 물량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윗꼬리를 싹 줬죠? 뭐예요? 그렇죠. 앞전에 있던 물량대들 소화시킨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야, 시초가까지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추세의 전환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예요, 여러분. 바로 상승합니다. 단기적으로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고, 지금 기관하고 개인들 그리고 외국인들이 근 한 일 년 정도 동안에 평균적으로 매매한 금액대, 평균 금액대를 보니까 팔천칠백 원 정도가 돼요. 팔천칠백 원. 일 년 동안 얘네들이 한 걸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많이 눌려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많이 눌려 있다라는 거예요. 팔천칠백 원이면요, 여러분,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어. 자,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그죠? 지금 굉장히 저점 대비해서, 자, 저점이 여기라고 잡을게요. 그냥 여기 말고요. 보수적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아니면 이 아랫라인을 잡아도 돼요. 이렇게 잡아도 돼요. 절반 부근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공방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절반 라인까지는 상승폭이 나올 거다. 아시겠죠? 그리고 수급적으로도 굉장히 수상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여러분들하고 보너스로 제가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너스 받아가고자 하시는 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있죠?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 보내주세요. 보너스. 그러면 제가 요 종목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면서 그리고 뭐예요? 오픈방 입장 링크까지 함께 남겨드릴 테니까 백 퍼센트보다 백 퍼센트 무료다. 여러분들한테 아무것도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지금 이 방으로 오세요. 이 방에서 지금 계속 수익 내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오월 십일 날 제가 이렇게 보시면 오월 십일 날 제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말씀드렸던 요 마녀공장도 지금 계속 상승하고 있죠. 제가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너스 종목 받아가시려고 하시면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어, 망설이지 마시고요, 여러분. 여기에 있는 번호로 보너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조만간에 요 종목 같이 한번, 어, 수익 인증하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가 수익 낸 거 잠깐만 한번 더 보자 그러면요. 오늘만요. 오늘만. 자, 보세요, 여러분. 한국화장품 몇 프로 수익 냈어요? 자, 볼게요. 한국화장품. 그죠? 오늘 추가 상승 나온 거예요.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 그죠? 피제이메탈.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는 구십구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들어간 지 며칠 안 돼갖고. 보성파워텍, 카페이십사, 모베이스, 피제이메탈 계속 수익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래요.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요 여러분 장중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고요. 어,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